당을 줄이고 운동하고 약을 잘 먹는다고 끝이 아닙니다. 당뇨는 겉으론 조용하지만 안에서는 소리 없이 진행됩니다. 오늘 알려드릴 건 실제 당뇨 환자들도 잘 모르는 숨은 진실 5가지입니다. 당뇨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. 첫째, 식후 혈당만 보지 말고 식후 1시간 혈당을 체크하라. 많은 분들이 식후 2시간 혈당만 봅니다. 하지만 혈관 손상은 식후 1시간에 혈당이 확 튈 때 시작된다는 걸 아시나요? 혈당계가 있다면 식후 60분쯤 한 번 더 체크해보세요. 만약 200을 넘는다면 탄수화물 섭취 순서를 바꿔야 합니다. 야채, 단백질, 밥 순서로 먹는 것만으로도 혈당 상승이 완만해집니다. 둘째, 탄수화물보다 더 위험한 건 음식 순서와 시간입니다. 같은 밥을 먹어도 아침 공복에 단백질이나 채소 없이 밥만 먼저 먹으면 혈당이 더 빠르고 높게 상승합니다. 탄수화물은 반드시 단백질이나 식이섬유와 함께 드세요. 그리고 아침 운동 직후엔 저혈당, 야식 직후엔 고혈당 위험이 있으니 식사 타이밍도 체크하세요. 셋째, 운동은 매일 1시간보다 식후 15분 걷기가 더 중요하다. 식사 후 소파에 앉는 순간 혈당은 치솟습니다. 식후 15분에서 30분 안에 10분만 걸어도 혈당이 급상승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. 매일 정해진 시간에 운동도 좋지만 식후 15분 안에 걷는 10분이 혈당 관리에는 더 직접적인 효과가 있습니다. 넷째, 수면 중 식은땀. 나이 때문이 아니라 야간 저혈당일 수 있습니다. 밤중에 깨거나 이불이 젖을 정도로 땀이 나면 혈당이 너무 떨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자기 전 혈당이 100 미만이면 통밀빵 한 조각이나 삶은 고구마 반 개 정도 간식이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숫자보다 더 중요한 건 패턴을 기록하는 습관입니다. 혈당이 매일 달라지는 이유는 스트레스, 수면, 감기, 생리, 기온, 생체 리듬 등 수십 가지 변수 때문입니다. 혈당 수치 기록과 함께 무엇을 먹었는지, 어떤 상태였는지 매일 간단히 메모해보세요. 한 달만 해도 본인만의 혈당 패턴이 보입니다. 이 5가지는 흔히 말해주지 않지만 실제로 환자들이 뒤늦게 알게 되어 후회하는 이야기입니다. 당뇨는 단순히 숫자를 낮추는 게 아닙니다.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읽는 습관이 가장 강력한 예방법입니다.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챙기세요. 몸을 지키는 건 당신입니다.